아, 뽀얀거탑 열심히 챙겨드리고 있는, 어, 신 선생님입니다. 칠월 말 저희 아버지께서 육십육 세신데, 어, 교통사고를 당하신 거예요. 오른쪽 대퇴골 개방성 골절, 대퇴동맥 파열, 좌골신경 손상 이렇게, 에, 진단을 받으셨고요. 어, 응급으로 대퇴골 골절 외고정 수술하고 또 동맥 바이패스 수술도 통해서 무릎 아래 부위에 혈액이 돌게 됐는데, 아, 그리고 팔월 말에 다시 골절 수술을 진행을 하셨답니다. 현재 문제는 신경 손상인데 이 대퇴골 외고정 장치 때문에 엠알아이 왜곡이 심각, 심각해서 신경 절단 여부는 아직 파악도 못한 상태고, 그리고 수술부에 염증도 아직 있는 상태에서 근전도 검사도 못했다고 합니다. 이 다음 수술을 이제 진행을 해야 하는데 더 오, 육 개월이 기다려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 사이에 신경이 좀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좀 더 앞당겨야 하는 건지, 지금 어떤 그 처치를 해야 되는지 몰라서, 어, 혼란스럽다고 지금 적어 오셨거든요.
어, 제가 이제 응급실에서 외과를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다발성 골절 환자가 옵니다.
네.
그럼 보통 이렇게 대퇴골 골절이 되면 이쪽 계통에 손상이 많이 와요. 그 대퇴동맥도 손상이 돼서 바이패스를 해서 이제 혈액은 어, 관류를 시켰는데 이 좌골신경에 이제 신경 부분에 손상이 있, 있는 상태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게 좌골신경은 참 찾기가 어려, 어렵진 않아요. 좌골신경은 쉽게 찾을 수 있는데 베리에이션이 많아요.
네. 어, 어떤 게 뭐가 다양하다는 얘기지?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 그 sciatic nerve라고 하는 그쪽에서 나, 이렇게 나와요. 어, 그 신경이 나올 때 그 이상근을 주위로 타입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뭐 한 줄기가 나올 수도 있고 두 줄기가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사이에 껴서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타입이 있거든요.
음, 네네. 예. 네.
근데 그렇게 나오는 것 중에 만약 두 줄기로 나오는 타입이라는 경우에는 한쪽이 손상돼도 한쪽이 남아있기 때문에 많이 괜찮아요.
음.
근데 지금은 이런 타입도 알 수가 없고 지금 검사가 지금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바깥에다가 무슨 고정장치를 좀 심하게 달아놓은 모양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찍을 수가 없어요.
찍을 수가 없어서.
어, 없어서 그 신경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지금 확인이 안 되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 우선 다리 지금 이 다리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예, 다리가 살리고 나서 다음에 지금 봐야 되는데 이 좌골신경을 지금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은 특별히 지금 현재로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음. 그렇죠.
어, 왜냐하면 이 먼저 지금 중요한 부분은 아마 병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이 좌골신경 부분은 향후에 봐서 연결할 수 있으면 연결하는 방향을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이분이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신경이 돌아오지 못할 확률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셨대요. 그러니까 이 그 따님 입장에서는 뭘 좀 빠르게 처치를 해서 조금 남아있는 손상된 신경이라도 어떻게 좀 빨리 좀 구하고 싶은 생각이 드시나 봐요. 근데 이러저러한 상황을 보니까 한 반년 정도 기다렸다가 수술을 지금 해드려야 하는 상황이 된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신경 회복이 먼저가 아니라 이거는 지금 생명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이게 수술 부위 염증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는 이 수술한 부위가 지금 제대로 회복이 안 되고 거기 염증 때문에 지금 패혈증으로도 갈 수도 있어요.
네. 어.
이런 분들은 쉽, 쉽게 패혈증으로 지금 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래요?
개방성 대퇴골절이면 보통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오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게다가 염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이 지금 좌골신경에 지금 신경이 안 가 있는 거예요.
일단 사람부터 살리고 봐야 되는 거군요.
예, 이 염증이 가라앉고 이 지금 바이패스한 관류가 돼서 이 발이 살아야 되는 게 먼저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음.
그래서 그거에 포커스를 먼저 맞추시라고 하고요. 이게 다 가라앉고 나서 나중에, 어, 좌골신경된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따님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못 걸으실까봐 지금 너무 먼 미래까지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의료진들의 그 생각은 일단 환자부터, 예, 다리부터 살려놓고 봐야 되는 거라고 판단을 하신 모양입니다. 조금 마음을 이제 여유를 가지시고 철저 이렇게 천천히 이제 그 간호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이런 환자들 경우에 다리 절단하는 환자를 많이 봤어요. 저도. 여기 바이패스 했는데 혈액이 바이패스를 해서 다른 인조혈관으로 혈액을 대신 공급해 주는 거거든요.
아, 네. 음, 네.
잘 안 가요. 우리 원래 혈관보다. 그래서 다리 쪽에 혈액이 안 가다 보니까 이쪽이 염증도 해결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안 되면서 괴사가 일어나는 경우를 많이 봐요.
음, 네.
그러니까 이 혈관을 본, 혈액을 보내는 게 지금 제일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
네.
염증 없애는 거라. 예.
그렇군요. 예. 음.
예, 일단 이거는 그
추석 때도 고생 좀 하셨겠는데요, 이분. 음.
저한테 꼼꼼한 조언을 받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전공 과목은 그 임원장의 외과 그입니다.
예.
저희 신경외과보다.
지금 자세하게 말씀을 좀 많이 해주셨죠, 그래서.
예. 그다음에 이제 신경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말초신경이기 때문에 오, 육 개월 기다려봐야 되는 거 맞고요. 그다음에 큰 신경이 눈에 보일 만큼의 신경이 끊어진 게 확인됐으면 의사들이 꼬매줬을 거예요. 연결시켜줬을 텐데 아마 그러진 않았겠죠.
음. 네.
그게 지금 수술하는 부위에서 어, 이렇게 좀 감지가 안 되는 거, 그런 신경이었던 것 같아요. 이 경우에는 사실은 회복된다 하더라도 어, 기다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약을 쓸 수는 있는데, 근데 지금은 약 쓰기도 되게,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강력하게 쓰기도 좀 어려운 게 염증이 되게 심하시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일단 지금은 어, 좀 냉정하게 판, 말씀드리면 지금 막 임 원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 골절 부위 수술 그 한 부위와 혈관 연결했던 부분이 잘 낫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그 다음에 신경이 어, 돌아오지 못할 확률이 팔십 퍼센트 정도, 이거는 뭐냐면 몰라요. 지금 뭐냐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좌골신경이 어느 정도 손상되느냐의 평가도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발을 진짜로 못 움직이시는지 지금 근전도 검사도 아직 안 하신 거고 이제 움직임도 아직 평가가 안 됐으니까 일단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어?
예. 네. 음.
나중에 돼서 그냥 봤더니 손상 자체가 별로 안 됐을 수도 있고 그, <coughs> 그리고 회복이 될 수도 있는 문제니까 아직 너무 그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네, 우리 아버님 일단 다리부터 살리고 그 다음에 신경도 차차 살려가는 것으로 좀 여유 있게 예, 마음을 잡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이분 나중에 이렇게 차도가 좀 있으시면 다시 한번 메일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궁, 궁금합니다.
네, 네, 궁금하네요.
이럴 때는 정말
음, 추석 앞두고 이게 웬일이래요.
그러게요.
물어볼, 물어볼 데가 없었을 거예요.
어.
병원에 의사들도 많이 없을 거고 연휴 때 얼마나 많이 답답하셨을까 싶네요.
그럼요. 네, 예.
어.
예, 저, 그, 예후가 좀 좋기를, 예, 기대하겠습니다.